천만 원 이상 세이브하시기 바랍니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상가를 구해야 한다입니다. 엄한 상가를 구해서 고생하시는 걸 정말 많이 봤습니다. 권리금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일, 이천만 원은 아끼면서 상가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현장 확인 팁입니다. 아래층의 누수까지 공사기간 동안 영업도 못하게 되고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을 수 있습니다. 비용을 수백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상가 계약 전 서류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위반 건축물에는 음식점 영업신고가 불가능합니다. 천만 원 이상의 창업 비용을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안녕하세요, 상남자중개사입니다. 저번 영상에서는 상권 분석하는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상권 분석이 다 끝나고 어느 지역에 창업을 해야겠다 라고 정하셨다면 이제 그 지역 안에서 좋은 상가를 구해야겠죠. 그래서 오늘은 상가를 구할 때 주의사항과 아주 중요한 팁을 모아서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셔서 꼭 손해보지 마시고 좋은 상가 구하시고 창업자금 천만 원 이상 세이브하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 팁은 여러 가지 조건 중 우선순위를 정하고 상가를 구해야 한다입니다. 상가를 찾을 때 생각하는 조건들은 임대료, 위치, 층수, 평수, 보증금, 권리금, 주차, 지하철 유무 등 엄청나게 많겠죠. 그 중에서 내가 창업할 식당의 가장 중요한 조건은 무엇일까? 그리고 조금 부족해도 되는 조건은 무엇일까? 중요한 순서대로 일 번부터 마지막까지 한번 적어보시는 게 좋습니다. 이 세상에는 완벽한 조건에 상관없습니다. 뭐 어딘가에 있을 수 있다? 있을 수 있겠지만 그게 내 상가가 될 거라는 기회는 사실 많지 않습니다. 제가 상담을 하고 매물 추천을 드리다 보면 이런 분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특히 처음 창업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내가 생각하는 완벽한 조건의 상가, 모든 조건을 다 갖춘 상가를 얻으려고 시간을 너무 많이 쓰시다가 몇 년 훌쩍 시간이 지나고 조급한 마음에 결국 엄한 상가를 구해서 고생하시는 걸 정말 많이 봤습니다. 어, 나의 우선순위 조건 삼 순위까지를 완벽하게 갖춘 상가가 있다면 그 자리에서 수익을 빨리 그리고 많이 보는 게 더 맞는 게 아닐까요? 앞서 예를 들어 드린 분들처럼 시간을 낭비하고 판단을 잘못해서 창업을 실패하는 것보다는 우선순위를 결정해서 조건을 빠르게 맞춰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상담할 때마다 이 이야기를 드리지만 잘 듣지 않는 분들이 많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두 번째 팁은 권리금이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어, 요즘 상담을 하다 보면 무조건 무권리 자리로 찾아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습니다. 저도 당연히 권리금 없고 좋은 자리를 찾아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이 시장 논리라는 것이 있기 때문에 권리금이 없고 좋은 자리를 찾는 건 좀 쉽지 않습니다. 그렇다고 무조건 권리금이 있는 것이 좋다는 것도 아닙니다. 권리금이 그 상권, 상가 조건에 맞게 형성되어 있다면 무조건 거부하지 않고 검토를 한번 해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기존의 음식점 자리이고 주방시설이 내가 생각했던 규모, 컨디션과 비슷한 상가인데 권리금이 천만 원에 나왔다? 이런 상가를 권리금이 있다는 이유만으로 넘겨버리시면 안 됩니다. 주방의 규모에 따라 달라지겠지만 대략 평당 칠십에서 백만 원의 주방공사비를 생각해서 주방공사비만 건져도 권리금이 아깝지 않을 수 있고요. 지하나 지상층 같은 경우에는 음식점 영업신고를 할 때 소방필증을 제출해야 되거든요. 이럴 때 스프링클러 및 소방필증이 완비되어 있는 시설은 이것만으로도 이천만 원 전후가 들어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계산해서 권리금을 검토해 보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권리금이 형성된 곳은 이미 상권이 활성화되어 있고 어느 정도 유동인구나 매출이 받쳐주는 곳일 확률이 높고, 무권리 자리는 반대로 상권이 활성화되지 않은 자리거나 신축 또는 임대인의 성향 때문에 임대료가 시세 대비 높은 자리일 확률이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권리금이 있다는 이유로 적합한 자리를 패스하고 무권리 자리에 들어가서 주방시설과 소방시설로 수천만 원을 더 쓸 수 있기 때문에 앞서 말씀드린 부분을 잘 생각하고 검토하시면 일, 이천만 원은 아끼면서 상가를 구할 수 있을 겁니다. 세 번째는 현장 확인 팁입니다. 먼저 주방이나 벽면의 누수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일 차적으로는 상가 구석구석을 확인하면서 누수 자국이 있는지 곰팡이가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하고, 조금 더 꼼꼼하게 확인하시려면 모든 수도 밸브를 잠그고 수도 계량기를 확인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또한 아래층에 내려가셔서 아래층의 누수까지 확인해야 추후에 누수로 인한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 어느 정도 상가가 계약하고 싶다 라고 한다면 인테리어 견적을 볼 때 전문가에게 한 번 더 확인하는 것도 필요합니다. 뭐 계약할 때 누수가 발생 시 임대인이 누수공사를 해주겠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누수가 발생하면 누수공사를 하기 위해 공사기간 동안 영업도 못하게 되고, 특히 누수를 잡는 건 정말 어렵기 때문에 언제 어디서 또 누수가 나타날지 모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엄청나게 받을 수 있습니다. 저도 중개하면서 누수 때문에 정말 골치 아프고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던 적이 있었기 때문에 누수 확인은 꼭 꼼꼼하게 하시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다음은 상가의 가스시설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요즘 대부분 도시가스로 되어 있겠지만 단독 건물이나 노후된 건물은 엘피지 가스를 쓰는 곳이 종종 있습니다. 가스 사용량이 많을수록 엘피지 가스의 비용 부담이 크기 때문에 음식점을 하기 위해서는 도시가스가 설치되어 있는 곳을 선택하는 것이 유지 비용을 생각했을 때는 유리하고, 도시가스라면 이 도시가스 관이 어디까지 인입되어 있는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이전에 음식점을 했던 자리라면 당연히 상가 안까지 가스관이 들어와 있겠지만, 음식점이 한 적 없는 상가라면 건물 외부에서 상가까지 가스관을 끌어와야 하기 때문에 이 비용이 일, 이백만 원 더 추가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주방 및 건물의 덕트 위치를 확인해야 합니다. 음식점을 할 때 음식 냄새를 환기시키기 위해서 덕트 설치는 필수죠. 기존에 사용하던 덕트와 배관을 살릴 수 있는지, 건물 밖으로 연결되는 덕트 환기구의 위치는 어디에 있는지 꼭 확인하고 거기에 맞게 주방을 설치하신다면 비용을 수백만 원 아낄 수 있습니다. 또한 요즘은 덕트 연통을 건물 옥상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내가 계약하려는 자리에서 건물 옥상까지 연통을 어떻게 올릴 수 있는지, 그리고 그 거리는 어느 정도 되는지도 확인하셔야 합니다. 연통을 올리는 길이에 비해서 비용이 발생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옥상까지 올리지 않아도 되는 상가를 구하거나 그 거리가 짧은 상가를 구하게 된다면 그만큼 또 비용을 절약할 수 있겠죠. 어, 현장 확인 팁은 이렇게 마치고, 네 번째 팁은 상가 계약 전 서류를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상가 계약을 하기 전에 반드시 건축물 대장과 등기부등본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음식점을 창업하기 위해서는 일반 음식점 또는 휴게 음식점으로 음식점 영업신고를 해야 되는데, 어, 이때 위반 건축물에는 음식점 영업신고가 불가능합니다. 꼭 건축물 대장을 보고 위반 건축물인지 아닌지를 확인해 보셔야 하고, 건축물 대장은 세움터 또는 정부 이십사에 들어가서 이 주소를 입력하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부동산에서 계약을 하신다면 부동산을 통해 확인하는 것도 방법입니다. 이 위반 건축물일 경우에 건축물 대장 위에 노란색으로 위반 건축물이라고 표기가 되며, 통건물일 경우에는 어느 부분이 어떻게 위반인지가 표시되어 있기 때문에 내가 계약하려는 자리에 위반 건축물인지를 꼭 확인하시고 계약을 하셔야 합니다. 또한 등기부등본에서 이 상가의 근저당이 얼마나 잡혀 있는지 또는 가압류나 가등기가 되어 있지는 않은지 이 부분도 꼭 확인하셔야 내 보증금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근저당은 상가나 건물 시세 대비 칠십 퍼센트 이하의 금액으로 잡혀 있어야 안전하다고 판단할 수 있고, 가압류나 가등기가 되어 있다면 어떤 이유에서인지 확인을 하고 판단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어, 건물 시세, 가압류, 가등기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가 다음에 부동산 서류 보는 법을 조금 더 자세하게 영상으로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상가 구할 때 확인하셔야 할 꿀팁을 말씀드렸는데요. 이것만 확인하셔도 정말 천만 원 이상의 창업 비용을 아끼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 보신 모든 분들 꼭 창업에 성공하시길 기원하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